그래서 먹어보자. 세상에 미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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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아니다. 가자.
얇은 걸로 올릴게요.
Open the door.
어때?
<gasps> 미쳤어. 안녕하세요. 응. 난, 우리, 뭐, 어.
근데 오빠가 먹어보고 맛있다는 거 요거다.
아, 진짜?
밤이? 아니, 저기도 과일 있으면 여기 트렌드한 거 먹고.
그래? 그래.
너무 많이
쌀베이글이야, 또 심지어. 그럼 나도 이거 그냥 각자 이걸로 하나 사고,
나도 그럼 쑥밤이 하나 사고.
우리 같이 먹을 거를 시즌 과일 아니면은 피스타치오 딸기? 뭐, 어떤 거 먹고 싶어?
피스타 밤?
어.
밤도 하나 더 할게요.
야, 이거 찍어라. <laughs> 이거.
네, 꽂아주시면 되세요.
네.
어떻게 나눠서 담아드릴까요? 더. 짜자잔.
짜라, 기다려봐, 나 또 있어.
예쁘다.
짜라라라라.
뭔데? 아!
우리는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
예쁘다. 근데 우리 다 잘 나왔다. 내가 한 번 다 잠깐 볼게. 그냥 반대로.
<gasps> 우와.
이게 좀 강도에 약해져가지고.
한 분 맞으시죠? 네. 전남친 샌드랑 철구 샌드 맞으시죠? 은행까지 추가하셔서 22,900원 결제해드릴게요. 3만 원 수저바지랑 강의 나눠서 빠르게 추가드릴게요.
와, 와, 베이글 크림치즈도 맛있겠는데?
잠시만요.
이게 맛있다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와, 다 맛있어 보이는데, 나 어떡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은행백이나 비닐봉지.
이게 어디 거지?
근데
듣던져.
던져.
근데 봐봐.
피스타치오 딸기.
이거 약 8,000원이고, 이것도 약 8,000원.
이거는 후와후와 거.
사이즈가 확실히
어, 이걸만 하네요.
야.
후아화가 크네.
미쳤다, 이거. 이제 새우가 녹았어요.
근데 지금 망고가 지금 많이 녹았어.
근데 야, 망고 진짜 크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응?
어, 이거 진짜 녹았네?
야, 포크 들고 올 거야?
어?
포크가 없네.
아, 근데 여기서 그 외부 음식 안에 대한 커피는 안 주는 걸로.
어, 안 줘, 안 줘.
어.
그냥 먹어야 돼.
그러면 음식을 하나 시킬까?
아니.
아니, 사치야.
아니? 어.
그럼 어떻게 손으로 먹어?
우리 못 먹어, 다.
어, 그냥 베어.
아니, 이거 그냥 베어 먹는 거지.
어.
아, 그래?
괜찮잖아.
우리 좀 이따 써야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스타벅스 챙기면 되지.
자, 일단 먹어봐.
나 혼자 먹어?
어, 먹어봐.
응. 뭐, 야, 너무 커서.
스타벅스 거 챙겨가면 되지, 뭐.
너무 커서. 응? 먹은 거라고 할 수 있어?
네, 내 젓가락 들고 왔는데.
응? 잠깐만.
어, 맞네. <laughs> 젓가락 들고 왔네. 그래도 이렇게 먹어보자.
야,
수정이.
미쳤어?
응. 이게 요맘때였나? 굉장히 쫄깃쫄깃해.
야, 미쳤다.
야,
어, 야, 이거 뭐야? 크러스트야?
우와.
아, 근데 망고도 맛있다.
그치?
음.
야, 야, 이거 조심해.
응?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이거.
응, 잠깐만. 이거 찍어 놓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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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야, 약간 크림치즈 파이.
여러분, 여기 안에 망고, 생망고가 있어요.
야, 이거 미쳤다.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네? 먹어볼게.
응, 다 먹어봐.
크림치즈야. 나도 한 번 더 먹어. 빵친자들. 근데 망고 크림 대박이다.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우리의 빵친자. 빵친자들.
미쳤다.
음, 망고가 찐이네.
진짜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음.
살짝 질려가지고 이제 또. 사람들 이 맛있는 걸 주고, 이 맛있는 걸 주고.
아니, 박씨 왜 달렸는데. 아, 너무 웃기네. 이게 밀리는 게 진짜.
야, 너무 커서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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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아니다. 야.
생각보다 이건 별로야.
이거 어떻게 감싸지? 이건 다 먹고 가야겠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근데 이거는 빵이 좀 더 쫄깃한 느낌이야. 얘는 좀 부드럽고.
빨리 먹어.
아, 망고. 아, 두 개 다 맛있네. 와, 미쳤다. 어떡하지?
이게 더 부드럽잖아.
이거 우리 다음에 사서 집으로 가자. <laughs> 이거 보여. 우리 너무 추하다. 괜찮아. 우리 좀 이따 그래, 이거.
사기 잘했다. 와, 이거 봐. 먹어, 응? 태연이 봐봐. 아! 응, 너 먹어. 내 발에 흘렸지만 괜찮아. 약간 너무 그냥 그랬어. 그래. 그러니까 이게 망고 맛인 것 같아. 그래도 우리 바닥에 흘리면 최고. 그거 뭐지? 근데 그거 많다, 양이. 그래서 조금씩만 먹어도 돼. 응, 난 소금이
올려놔. 맛없는 사람 맞아? <laughs> 맛없다는 사람 맞아? 내가 봐서 맛있는 사람 같은데?
장난이 왜 맛있냐면 나 핑크 좋아하거든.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메론떡은 나 별로다, 야.
야, 너 진짜 <laughs> 말과 행동이 <laughs> 다른 사람이구나.
아, 여행 간 거잖아. 아니, 다시 먹어도 별로다, 야. 아, 여행 갈 때 우리 돈 막 쓰잖아.
니 거북알 먹나?
아니, 약간, 아니, 치워봐요. <laughs>
진짜 스타벅스 민폐녀, 민폐녀.
아, 스타벅스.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어?
맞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오빠 이거 먹고 놀랬대.
아씨.
근데 뭐 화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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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랑 달라.
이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왜냐면
이거 뭐야? 떡, 투점,
쑥 보니밤?
그냥 투썸?
아, 그거 투썸즈하고 그거는 빵집 이름이고.
이 빵이 이거랑 다르네.
니 한국은 맞아?
야, 나도 하나 더 먹어볼게.
<laughs> 폭주 안 해?
맛있어.
근데 과일 여기가 확실히 더 많이 들었다. 후와후와 맞지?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주 그냥.
이건 열어. 아, 미쳐, 미쳐, 미쳐.
비비빅이에요?
근데 이게 조금 달라. 내가 산 거는 비비빅은 아니었는데 떡 있는 거긴 한데.
맛있어요?
그냥 그냥 이게 내가 먹은
먹을만해. 먹을만해.
그냥 이게 내가 먹은 거랑 조금 달라.
비비비라서 나 비비비 싫어했거든. 나는 근데 찹쌀떡 때문에 산 거야.
이게 난 완두콩이랑 된 거였거든. 완두콩 떡.
그러니까 나 완두콩 먹고 싶었어.
그건 진짜 맛있었는데. 근데 완두콩이 잘 없어. 그게 시즌 뭐 매일매일 다르대. 난 그만 먹을래.
이거 하나 떼먹을게.
나 집에도 있고.
내가 먹을게.
네 떡 때문에 샀다며. 근데 지금 네 떡을 지금 뺀 거가 그것도 이 휴지에다가 어?
아니, 내가 먹을 건데?
많이 먹어라.
별로야. 너 이거 샀어?
음.
맛있어?
어때?
그래. 너 가져갈래?
스타벅스 민마니아들 빵지 순례 완료.